네, 여러분, 꼰대표입니다.
네, 꼰대표의 몸쪽 어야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곳이 어디죠?
여기가 어디냐면 무려 30년, 40년 가까이 떡만 만들어 오신 대성 떡방앗간입니다.
떡방앗간. 자, 뭐 특별하게 뭐 요런 게 붙어 있어요. 그죠? 여기도 여기 붙어 있고.
네.
이게 뭐예요? 백년가게가?
백년가게라고 해가지고
네. 네. <laughs>
무려 중소기업 벤처부에서
중소벤처기업부.
이곳이 어디냐면 무려 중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백년가게로 해서 아주 오랫동안 한 장사를 하시거나 오래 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명인처럼 지정을 해주는 그런 이제 상호가 백년가게라는 상호인데, 오늘 그 꼰 대표의 첫 도전으로 저희가 온 곳은 대성 떡방앗간이라는 33년, 34년 동안이나 떡을 만들어 오시는 운영의 노하우, 이렇게 오래 하실 수 있는 게 도대체 무엇인지 떡도 배우고 운영의 노하우도 배우는 그런 시간으로 한번 체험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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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시죠.
자, 들어가 보실까요? 네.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요렇게, 예, 주먹으로 요렇게 요즘에, <laughs> 네, 코로나 때문에. 네.
이렇게.
네. 아이고, 저희가 대성 떡방앗간 오늘 이렇게 왔는데, 대성 떡방앗간이 이렇게 오래 이렇게 하셔가지고, 백년가게로 지금 지정받으셔가지고, 저희가 또 33년, 34년 하셨던 운영의 노하우도 좀 배워보고, 떡도 좀 만들어보고, 떡도 좀 먹어보고 이러려고 왔거든요. 앉아서 잠깐 저희가 인사하고 얘기 말씀 나누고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네, 자리로 한번 이동하시겠습니다.
네.
대성 떡방앗간 사장님, 네,
예.
네. 옆에.
사모님 맞으시죠? 인사 한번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곳이 위치가 어디인가요?
광천동 이편한 세상 후문 바로 옆, 꽃장 옆 50m 정도.
야, 꽃장역. 네, 여기서 몇 년 정도 하셨죠?
30, 한 3년 한 것 같습니다.
33년.
예, 예.
아, 33년.
삼땡이네요.
예.
아, 이렇게 얼굴을 뵈니까 너무 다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이 떡을 만들면서 스팀을 좀 받다 보니까 이 수분이 촉촉하게 피부가.
스팀을 받으면 열을 받지 않나요?
아니죠.
아니죠.
아닙니까?
아니, 저 와이프가 그 떡 스팀하고 또 필요하면 저 참기름도 좀 바르고.
네.
참기름 많이 바르셨습니까? <laughs> 스팀을 많이 쬐셨습니까?
예, 두 개.
아, 쬐셨군요. 자, 그러면 이제 떡 얘기로 다시 좀 돌아가서 <laughs> 34년간이나 떡을 이렇게 떡집을 하시게 된 계기나 뭐 이런.
직장도 별로고 월급을 받아왔는데 조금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애들하고 생활이 안 되겠다 싶어서 저녁 내 진짜 합시다 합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또 떡도 좀 만드는 것도 좀 배워보고 또 이렇게 할 건데, 떡 어찌 잘 만들 것 같습니까, 어찌?
솜씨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네네네.
솜씨가 없으면 안 돼요. 배우려고 하는 그 열정도 좀 있어야 되고 그런 게 모든 것이 가미가 돼야지. 우리가 흔히 손맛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손맛.
네.
아, 떡은 손맛이죠. 대성 떡방앗간 200년 가게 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떡을 한번 만들어 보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죠.
해볼까요? 자, 떡 만들어 가 보시죠!
보시죠.
저희가 오늘 무슨 떡을 할 거냐면 쑥 인절미하고 그 다음에
다 싫었죠.
통팥 시루떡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달떡까지 이렇게 오늘 세 개 만들어 볼 거거든요. 혹시 이 바가지로 쌀 딱 쓰시면, 아, 이거 대충 몇 킬로 다 나오세요? 아. <laughs> 조금 더 들어간다. 조금 더 짭짤해야 된다 이 말이죠. 아, 그렇게 방금 찹쌀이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가라고. 옛날 같았으면 떡 쳐야 돼. 떡 이거 다 가루로 가려면 이거 절구로 이렇게 했어야 돼. 지금 요거 있으니까 저거 되는 거예요.
권 대표님을 쳐버리고 싶네요.
아, 진짜. 아까 그렇게 막 듬성듬성 돼 있던 것들이 이제 같이 붙으면서 하나가 되고 있죠, 하나가.
맛있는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자, 그 다음 공정, 그 다음 뭡니까, 어머니?
이거 찌는 거예요. 찌는 거. 이제 하는 거예요.
아, 이제 찌는 거야.
예, 예.
아래가 있지 않았어요? 아래가 있어요.
조금 조금 넣고.
소금, 아, 설탕.
아니, 아니, 설탕.
아, 덮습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이거는 이제 20분 할 동안 뭘 합니까?
시루떡을 할까요?
보이시죠? 이게 통팥입니다. 이거 팥인데, 이건 뭐예요?
이건 저기 완두배기.
은행인가요? 어?
완두배기.
완두콩.
완두콩. 아, 이 섞으면 될까요? 제가 할게요.
예.
이런 거는 저희 시켜주세요. 이런 건 막 시켜주셔야 돼요.
아, 이런 느낌이구나. 완전 찰져요.
쭉쭉 늘어난 거 보세요. 아,
누가요, 얼굴?
아, 네. 오, 양아치님, 네. 자. <coughs> 참기름, 아하.
저기 요거 이장님 조심하라고요.
우와, 기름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와, 향을 맡아보라니까? 향이 틀리다니까, 향이.
우리 달떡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왜?
만들었어요. 어디서? 어디서?
아, 이렇게 반죽을 아까처럼 이렇게 쌀 해서 하고 찌고, 여기에다 반죽을 넣고 위에 판 넣고.
판 넣고 이제 저기다 해서 이리 나오죠.
네. 자, 밖에다가. 아, 예쁘다, 예쁘다.
아, 저렇게 한 판이 딱 떠지네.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어렵네.
오늘 저희가 일 좀 열심히 잘했습니까?
예, 잘했습니다.
잘했습니까?
아.
예, 앞으로 이제 100년 가게잖아요. 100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100년 가게예요. 100년 동안 건강하시고 100년간 또 가게를 이어가시고 앞으로 200년, 300년 가게까지 될 수 있도록 100년 가게
대성 떡방앗간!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성떡방앗간으로 오세요. 우리 미녀 사모님 만나러 오세요. 감사합니다.